오늘 리뷰할 게임, 위기의 엔씨를 구원해야만 하는 신작, 실패하면 진짜 초비상 걸릴 단두대 바로 앞에 서 있는 엔씨의 신작, 찐찐찐찐찐 막 현금 인출기 아이피를 이용한 엔씨의 신작, 택진이용 키우, 아 이거 아닌가? <clears throat> 저니 오브 모나크, 일명 리니지 키우기다. 저니 오브 모나크 출시 전부터 하다하다 엔씨가 드디어 방치형 장르에서 돈을 뽑아내려 한다, 그저 웃음거리로만 놀리던 리니지 키우기가 실제로 나타났다, 엔씨의 린저씨들 돈 빨아먹기 전략이 다시 돌아왔다 등등 언제나 그렇듯 엔씨와 리니지라는 요 타이틀만으로도 벌써부터 어마무시한 안티팬을 생성한 게임이다. 특히 엔씨는 저니 오브 모나크 출시 전부터 티모시 샬라메라는 세계적인 대배우를 광고 모델로 쓰며 정말 저니 오브 모나크의 사활을 건 모습을 보여줬는데, 과연 엔씨식 리니지 키우기는 어떤 게임일지 요 생머가 출시와 동시에 오픈런을 조져봤고 출시 첫날 랭킹 오십 위권까지 가본 입장에서 야부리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다. 자, 우리 대엔씨께서 야심차게 준비한 저니 오브 모나크를 플레이하기 위해 딱 접속을 해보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바로 대기 순번 삼백오 위. 와, 잠깐 유튜브 보다가 늦어서 열두 시 십 분에 접속했는데 실화냐 이거? 아니, 말로만 듣던 리니지 형님들 파워란 게 이런 건가? 를 게임 출시와 동시에 느끼던 이 생머는 그래도 저니 오브 모나크만은 꼭 해보겠다는 마인드 하나로 내 앞에 삼백사 명이 라인업하고 있었음에도 꿋꿋하게 기다림의 미학을 즐겨줬다. 내가 또 제주도 맛집 연돈 찾아가서 두 시간 기다린 돼지 새끼라고. 근데 무려 칠십 분에 꿀꿀이 형님들이 나간 대기번호 이백삼십 번에서 돌연 게임 서버가 터져버리는 좆같은 상황이 터져버렸고, 안 그래도 높은 생머 혈압이 스물스물 올라가기 시작했다. 어우, 색안경 편견이 준내에 끼어서 그런지 여기서부터 벌써 감점. 아니, 지금은 위태위태하다만 무슨 엔씨가 동네 구멍가게도 아니고 open world 알피지도 아닌 싱글 방치형 게임에서 출시 삼십 분 만에 서버가 터진다? 이건 욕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지 뭐. Anyway, 게임 잘 만들면 이 모든 것을 차치하고 칭찬받을 것일 테니 약 새벽 한 시까지의 기다림 끝에 드디어 이 생머 쉐끼의 저니 오브 모나크 탐방기가 시작됐다. 게임 시작과 동시에 엔씨식 지리는 트레일러를 마주한 뒤 저니 오브 모나크의 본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 방치형 붕쭈붕쭈 스타트. 와, 이건 언제 봐도 적응이 안 되긴 한다잉. 이후 최근 방귀 좀 끼고 돈도 쏠쏠이 챙기는 방치형 게임들 참고를 많이 하셨는지 군주로 통칭되는 주인공 캐릭터가 끼는 장비들은 주사위 다회성 가차를 통해 확률이 올라가는 시스템 차용, 그리고 각종 소환 역시 방치형 장르를 오마주하여 엔씨게임 최초 영웅 소환을 원 없이 할 수 있는 초비현실적인 상황들이 펼쳐졌다. 다만 이게 아무리 리니지 아이피를 가지고서 만들었다지만 몹들 디자인이나 영웅들 디자인 돌려막기 티가 너무 나는 데다가 레벨 몇몇 달성 시 리니지 M, 투엠 쿠폰 발급, 이건 좀 악명 높기로 소문난 그 게임들 끼워 팔기 하는 느낌이 들어 개인적으로는 비호에 가까웠다. 뭐 그러라고 만든 방치형 리니지긴 하겠지만서도 근데 리니지들도 대부분 사실상 방치형 게임 아니었나? 아, 이건 좀 위험 발언인 듯 찡긋. 자, 기본 nc 게임들의 경우 보통 게임을 플레이한 뒤 단 삼십 분 내로 첫인상에서 미간이 찌푸려지기 일쑤였는데 저니 오브 모나크는 방치형 장르라는 방패를 들고 나왔기에 첫인상은 이전 게임들 대비 그나마 덜 찌푸려지는 상황이었다. 뭐 사실 리니지 키우기 여기서부터 미간이 안 펴지긴 하지만, 그래서 게임의 메인 전투는 어떠냐? 우선 이 생머는 모바일 게임을 볼 때 전투를 주로 보는데 이유라 한다면 모바일이라는 제약적인 리소스를 가진 환경에서 게임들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전투를 어떻게 구현했느냐, 그리고 그 전략성이 얼마나 있느냐가 결국 게임의 롱런 여부를 결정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사실 저니 오브 모나크는 방치형 게임이라는 소문이 이미 돌았기에 모션에서 주는 감동 이딴 건 애저녁에 아싸리 기대감을 내버린 지 오래됐고, 방치형 게임 장르 속에서 차별화가 있냐 없냐를 놓고 본다면 나름 리니지 아이피 굴려먹기 짬바가 꽤나 있으셔서 그런지 그 세계관 속에서 나왔던 다양한 영웅, 펫 등을 구현했고, 주인공이 끼는 각종 스킬들과 더불어 원거리, 근거리, 탱커, 힐러 등의 다양한 영웅 조합 역시도 가능했다. 또한 전투를 하며 NC게임 제일 특징인 현금 박치기가 심하다고도 초반부에는 못 느꼈던 게 소환 오지게 하며 나온 존내게 많은 영웅들 기본 스킬, 강화 스킬, 궁극기 읽어가며 배치하다 보면 NC게임임에도 불구 초중반부 스테이지가 꽤나 쉽게 밀리는 기이한 현상이 발생한다. 뭐 물론 스테이지를 오천구백 개 가까이 만들어 놓았고 스테이지가 뒤로 갈수록 속성도 다 제각기 다르기에 당연히 거기 뚫으려면 집 한 채는 팔아야겠지만서도 얘네는 또 어떤 통수를 칠지 모른다고. 그래서 전투 부분만 놓고 보자면, 자 절대 광고 아님. 그리고 이 생선머가리는 앞으로도 nc 광고는 받을 계획 없음. 뒤 콘텐츠 부분에서도 언급하겠지만 솔직히 저니 오브 모나크는 방치형 게임 속에서 진짜 준내기 못 만든 똥게임이다. 축에 끼기에는 나름 노력한 흔적의 티들이 꽤나 엿보이는 게임이다. 와, 이 세 줄 칭찬하려고 밑밥을 이렇게 깔아야 하나? 아니, 다만 전투를 하다 보면 좀 나사가 빠진 부분도 여러 발견됐던 게 스테이지 보스 phase에 들어가거나 각종 던전 보스들이 앞라인의 탱커들은 다 무시한 채 생각 오지게 하며 꾸린 원거리 딜러들부터 타겟팅을 하여 빡종을 마렵게 하는 시스템은 반감이 느껴졌다. 또한 이 칙칙한 색감과 뭔가 모를 군주식 세계관 이런 건 확실히 취향을 탈 것이고 내 스타일은 더더욱이 아니라 난 크게 재미를 느끼지는 못했지만 전투 부분만 놓고 보면 요 세계관을 사랑하는 린저씨들이다. 이동 딸깍도 필요 없는 월급 루팡의 일 호봉 게임이 나왔으니 서브형 게임으로 꽤나 붙들고 계시지 않을까 싶다. 아우, 근데 이 연령층이 방치형을 좋아하는지도 모르겠고 이것이 어려운 게임이요 이거. 자, 콘텐츠 부분은 앞서 설명했듯 여타 방치형 게임들과 유사하게 가만히만 있어도 알아서 붕쭈붕쭈 해주는 기본 사냥 시스템, 그리고 스펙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각종 미니 던전들 구현, 또 키우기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머니 전쟁 한 번들 하시라고들 붕쭈붕쭈 결투장 구현, 아이나사드 자급자족 하시라고 채집 제작 시스템, 주사위 굴리다가 또 여러 이벤트들이 등장하는 콘텐츠, 그리고 이 속에서도 낚시, 높은 숫자 뽑기 카지노 등등 준내게 다양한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다. 개인적으로 이 생머는 놀랐던 게 기존 이도저도 아닌 짬뽕탕 만들어 제끼며 개고기탕후루라는 별명을 얻었던 엔씨가 나름 방치형에서는 스터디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그 방치형 속에서도 그들만의 다양한 콘텐츠를 구현하려는 흔적이 여러 군데에서 발견됐다. 즉 저니 오브 모나크 콘텐츠 부분만 놓고 요약하자면 최근 나온 방치형 게임들의 색깔을 그대로 가져오며 방치형 유저들의 니즈를 타겟팅했고 리니지식 아이피를 활용한 다양한 콘텐츠를 추가하며 그 세대 형님들의 유입을 조준했다 정도가 저니 오브 모나크의 핵심 요약이 아닐까 싶다. 자, 지금까지 보면 NC게임 리뷰치고 굉장히 호의적이다 라고 느끼는 겜돌이들 분명 많겠지만 개인적으로 이 생머가 느낀 저니 오브 모나크의 가장 큰 단점은 첫째, 방치형 모바일 게임이라는 타이틀은 썼지만 모바일 환경에서 종종 생기는 최적화 문제, 둘째, 코어한 장르에 코어한 장르를 섞어 쌍코가 돼버린 게임의 방향성 정도로 생각된다. 일단 NC게임 특이 모바일 게임이라고 출시는 하지만 결국은 자사 퍼플앱으로 돌려야만 원활한 게임이 돌아가는 부분인데 이 부분을 방치형 게임에까지 대입시킨 점은 개인적으로 이해가 준내게 안 된다. 보통 방치형이라 하면 게임 자동으로 돌아가게끔 돌려놓고 가끔가끔 폰으로 들어가서 확인하는 맛으로 하는 유저들이 많을 것인데 그 기본인 최적화로 말이 나온다는 것은 저니 오브 모나크라는 게임에 굉장히 크리티컬한 이슈가 아닐까 싶다. 이게 공부법 잘 몰라가지고 하위권에서 노는 학생 느낌? 그리고 보통 방치형 하면 귀여운 캐릭터들 내지는 볼륨 빵빵한 캐릭터들이 나와 보는 맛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저니 오브 모나크의 경우 리니지 아이피를 차용하다 보니 뽑기 연출 한 컷을 제외하고는 그런 재미 역시 느끼기는 쉽지 않았다. 즉 결국 저니 오브 모나크는 리니지 형님들만이 즐길 수 있는 코어한 장르, 그 중에서도 방치형을 좋아하는 매니악한 장르가 섞여 있어 개인적으로 생머는 최근 나오는 nc 게임들처럼 이번 저니 오브 모나크 역시 너무 코어한 유저들만 잡고 가겠다로 해석됐고 이는 곧 저니 오브 모나크가 엔씨의 위기를 해결해주기는 힘들지 않나 싶다. 자, 최종 결론 내려보겠다. 결국 우려만 하던 리니지 키우기가 현실로 구현된 저니 오브 모나크. 분명 방치형 장르라는 공부를 해왔고 그 중에서도 다양한 콘텐츠들을 만들었지만 언제나 말했듯 가장 치명적인 nc 묻은 디버프, 그리고 너무나도 하나의 타겟층만 노리는 듯한 느낌, 게다가 그 회사의 게임이기에 절대 안심할 수 없는 과금 시스템 등등 장점보다는 벌써 생기지 않은 단점이 부각되는 게임 중 하나였다. 하지만 최근 방치형 시장 트렌드를 본다면 유저 수도 많이 모객하고 돈도 잘 벌고 있기에 현재 리니지 고래 형님들이 이 게임에 흥미를 느낀다면 엔씨의 내년 상반기 매출 정도는 올려주지 않을까 싶다. 근데 고래 형님들 아직 안 들어왔나? 주가 뭐여 이거. 어쨌든 저니 오브 모나크 생머식 한 줄평. 아직 엔씨의 위기는 끝나지 않았다. 어 안돼, 돌아가. 어림없어.